안녕하세요. 중고바로사입니다. 중고 닌텐도 스위치, 중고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각종 스위치 게임기를 매입하고 있어요. 게임기를 매입하는 많은 업체들 중에서 왜 중고바로사일까요? 중고바로사는 무려 13년이나 중고 게임기의 매입을 전문으로 한 업체답게 일괄되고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중고 게임기의 연식, 브랜드, 사양, 버전, 상태, 구성 등 모든 상황에 맞는 매입가를 정해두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닌텐도 스위치의 발매에 맞춰 신형 구형 배터리 개선판 네온 모동숲 에디션 등 다양한 버전에 대응하고 있답니다. 미개봉 스위치도 취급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용하던 스위치를 판매하는 고객님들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입이 이루어지고 현금 지급이 언제쯤 될까 하는 것일 텐데요. 저희 중고바로사에서는 입고 즉시 제품을 검수하고 10분 이내에 바로 고객님의 계좌로 입금 혹은 바로 현금으로 드리니 급하게 중고 스위치를 판매하셔야 하는 분들께 희소식이랍니다. 바로 문의주세요.